중국에서 귀국한 배호 가족이 배호 4살 때부터 13살 때까지 살던 궁안마을이라고 하는 집터입니다. 지금은 아파트가 들어서서 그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 없지만 궁안마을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은 할 수 있네요. 궁안마을이 있던 부지를 지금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 캐슬 아파트가 들어서 있고요. 궁안마을은 종로구 숭인동 81번지 지역인데요. 조선의 왕실과 이후에 대한제국 황실이 은퇴한 궁녀들의 거처를 제공하기 위해서 마련한 거주였다고 합니다. 해방 이후 귀국했던 배호의 가족은 이 부지 안에 거주지를 얻어서 배호가 유아기를 지나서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아파트 뒤편인데요. 이 아파트 뒤편 한 귀퉁이에 지난 시절의 흔적을 볼 수 있는 집이 몇 채 남아있네요. 여기는 궁안마을 부지를 바로 벗어난 지역이겠죠. 창신성결교회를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창신동에 창신성결교회 건물이 있는데요. 그 교회의 시작점, 배호가 어렸을 때 다니던 옛 창신성결교회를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옛날 주소 창신동 131번지 98, 새 주소로는 창신 5다길 19번지 이 집인데요. 보이시죠? 이렇게 동네 한가운데 주거지역에 있는, 그래도 동네에 있는 집치고는 규모가 좀 크네요. 이 교회에서 배호가 7살 때 1949년 전후로 이 교회 어린이 성가대원이었다고 합니다. 굳이 의미를 부여하자면 배호가 노래를 시작한, 음악 생활을 공식적으로 시작한 곳인 셈이네요. 그래서 일부러 찾아와 봤습니다. 현재 창신교회의 모습입니다.
창신초등학교 교문 앞입니다. 이 창신초등학교의 위치가 롯데캐슬 아파트 대각선 쪽으로 약 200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배호가 다녔던 초등학교이고 이 200m 거리를 따라서 등교를 했겠네요. 학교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912년 설립을 했다니까 지금 112년 정도 된 학교네요. 대부분 서울 안에 있는 초등학교가 환경 인구 미달이나 개발 등으로 교외 쪽으로 이전을 한 경우가 많은데 이 학교는 지금도 옛날의 자리를 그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 학교 교가를 들어보니까 상당히 경쾌한 그런 곡조더라고요. 당시 유명했던 동시작가인 윤석중 작사에 역시 유명했던 이흥렬 작곡의 교가인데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배호가 6학년 당시 배호 부친께서 병고를 치르는 그런 시기였다고 해요. 그래서 병수발을 하느라 6학년 2학기 때는 거의 학교를 못 나왔다고 합니다. 졸업을 못할 뻔할 정도로 학교를 못 나왔나 본데 담임 선생님의 배려로 다행히 졸업은 했다고 해요. 그래서 졸업 앨범에 배호의 사진이 있긴 하지만 졸업식 때는 참석을 못했다고 하네요. 창신초등학교를 둘러봤습니다. 번잡한 동네 사거리를 조금 거슬러 올라와서 한 골목길을 가고 있는데요. 이 골목이 소용돌이길이라고 불리는 골목이고 어린 배호가 뛰어놀았던 언덕 골목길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소용돌이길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비탈지고 꼬불꼬불한 커브길이 계속 반복돼서인가 봅니다. 벌써 숨차요. 이렇게 해서 막다른 길인가 싶으면 또 옆으로 고갯길이 연결되네요. 배호의 어린 시절에 놀잇감이 있었을까요? 이런 골목길을 뛰어댕기고 미끄럼 타고 그렇게 놀지 않았을까 상상이 됩니다. 이 길은 창신동 595번지를 지나서 나오는 고갯길입니다.
궁안마을터를 지나서 대각선 방향으로 약 50m 이내 거리에 있는 동묘를 향해 가보려고 합니다. 동묘는 동묘 벼룩시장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익숙한 곳이죠. 제가 동묘를 가는 이유는 이 동묘 앞에 옛날 도축장이 있었다고 해요. 지금 마장동에 있는 그 도축장이 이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도축장을 말하는 이유는 배호 부친께서 병고에 시달리면서 힘들게 사실 때 이 도축장에 정씨 아저씨라는 분이 계셨다고 해요. 배호 부친보다 10살 연하의 이북 출신의 사람인데 배호 아버지의 힘든 상황을 알고 도축장에서 나오는 소부산물, 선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챙겨서 배호 아버지께 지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배호가 정씨 아저씨가 건네주는 소부산물을 열심히 날라서 아버지의 병간을 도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찾아와 봤습니다. 보이시죠, 동묘? 이 동묘에서 대각선 쪽으로 골목길 건너 서울 다솜 관광고등학교라고 지금 되어 있네요. 이 이전에는 숭신초등학교가 있었다고 하고요. 이 숭신초등학교 그 이전에는 도축장을 운영했다고 합니다. 궁안마을에서 멀진 않지만 어린 배호가 아버지의 병간을 위해서 정씨 아저씨가 건네주는 소부산물을 가지고 부지런히 왔다 갔다 했던 그런 모습을 상상해보고 있습니다.